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라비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울트라맨 지드 재방영 및 완구 재판 소식에 대해서 말이죠. 일단은 요 친구 울트라맨 지드 예전에 한번 국내에서 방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다시 한번 재방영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짧지만 PPT를 보면서 하나씩 살펴볼까 합니다. 울트라맨 지드라고 박혀있는 이 로고, 일본판도 봤고 이제 영어판도 보기도 했었는데 역시 국내판에 이렇게 또 로고가 박혀있는 걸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울트라맨 지드 재판매건으로 하여금 울트라맨 지드의 포스터와 개요, 그리고 이제 뭐 방송 일자, 방송 화수, 그리고 등장 인물들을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있는데, 일단은 방송일은 2020년 7월 6일 오늘부터입니다. 오늘 KBS 키즈에서 방송 예정이 되어 있는데, 자, 현재 제가 창 하나를 띄워놨죠. 예, 17시 50분에 울트라맨 지드가 1회가 방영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KBS 키즈 공식 사이트 채널 편성표를 보게 되면은 5시 50분에 울트라맨 지드 1화가 방영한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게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에 2일에 걸쳐서 1화, 2화가 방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차 계속해서 월요일, 화요일 6시에는 울트라맨 지드가 계속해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노란색으로 쫙 하고 나와 있는 게 보이고 있는데, 울트라맨 유튜브 공식 채널에 풀 영상으로 업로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울트라맨 유튜브, 여러분들 그냥 유튜브 창에다가 울트라맨 딱 치시게 되면은 국내 오피셜로 되어 있는 울트라맨 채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해당 채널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울트라맨 지드가 풀 영상으로 업로드가 되어 있을 겁니다. 한 편씩 한 편씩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한 번에 쫙 하고 올라갈 수도 있는 것이죠. 울트라맨 지드가 이제 또 재밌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아사쿠라 리쿠라는 주인공이 본인이 좋아했던 히어로를 동경해서 그 히어로와 같은 존재가 되고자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지드 라이저라는 아이템과 울트라 캡슐이라는 아이템을 통해서 본인이 직접 울트라맨 지드 프리미티브가 되어서 의문의 괴수들과 싸워나가는 그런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뭐 울트라맨 긴가도 있었고요. 아니면 이제 뭐 울트라맨 X도 있었고요. 그리고 뭐 울트라맨 오브도 있었고요. 예, 정말 재밌었던 세 작품이 있었긴 했습니다. 뭐 앞서 말했던 요 세 작품이 전부 다 재밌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저는 이 세 작품도 세 작품이었지만 이 지드라는 작품이 되게 이렇게 끌어오는 매력이 있었어요. 예, 시청자들의 눈을 이렇게 쭉 하고 끌어당기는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봤다라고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반다이몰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울트라맨 지드 퓨전 라이즈 변신으로 하여서 완구를 판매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울트라맨 지드 제품군들이 어떤 게 나오는지, 어떤 게 다시 재판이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드 라이저 당연히 나오고요. DX 울트라제로 I 네오 당연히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캡슐 세트가 3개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프리미티브, 그리고 이제 울트라맨 제로의 액션 피규어, 그리고 지드 프리미티브, 울트라맨 제로, 그리고 고모라의 소프비까지 해서 총 10가지의 제품들이 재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앞서 KBS 키즈라는 채널에서 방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KBS 키즈의 채널이 각각 다릅니다. 가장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 것은 KBS 키즈 공식 채널에 들어가셔서 채널 편성표를 들어가신 다음에 채널 정보를 보시게 되면은 전국, 서울, 인천, 경기 이런 식으로 각 지역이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는 그 해당 지역에 해당 채널에 맞게끔 들어가셔서 시청해주시면 되는 것이죠. 편하게 보실 거면은 유튜브 쪽으로 편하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KBS 키즈에서 다시 한번 방영을 해주니까 그쪽을 통해 시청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는 마쳐보도록 하고요. 이제 또 제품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간단하게 어떻게 기동이 되는지도 살펴봐야겠죠. 자, 그럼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나는 제로, 울트라맨 제로다.
자, 그럼 재판하는 제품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살펴볼 건 역시 DX 지드라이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드 라이저 같은 경우에는 본체 지드라이저와 이 너클, 장전 너클이 있습니다. 장전 너클, 그리고 울트라 캡슐들이 있는데 이 캡슐들을 조합해서 이렇게 울트라맨 지드 프리미티브, 그리고 솔리드 버닝, 아크로 스매셔, 마그니피센트로 변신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지드 라이저 볼까 합니다. 지드라이저는 성인이 이렇게 잡아도 내 손가락이 전부 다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거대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리거를 누르게 되면은 중앙부에 자리하고 있는 이 유전자의 LED 슬로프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회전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지드라이저의 오른쪽을 보게 되면은 기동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기동 스위치를 눌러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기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참고로 건전지 같은 경우는 이 위쪽에 있는 버튼을 쭉 눌러서 슬로프를 열어주게 되면은 안쪽에 3개의 건전지를 쓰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전원을 킨 지드라이저가 준비가 되었다면 왼쪽 허리춤에 장비할 수 있는 캡슐 너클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 캡슐 너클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이렇게 바지 쪽 아니면은 벨트 쪽에 장비할 수 있게끔 하는 조인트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끼워주신 다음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두 개의 슬롯 부분에다가는 이렇게 초대 울트라맨의 캡슐을 위쪽으로 올려서 기동, 그리고 첫 번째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캡슐, 울트라맨 베리알의 캡슐을 위쪽으로 올려서 기동, 그리고 세팅. 자, 이 상태에서 지드라이저를 한번 당겨주신 다음에 그대로 스캔해 주시면 됩니다.
퓨전 라이즈! 울트라맨, 울트라맨 베리알! 울트라맨 지드 프리미티브!
자, 이렇게 하면은 변신놀이 첫 번째가 완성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트리거를 눌러서 기동, 그리고 다시 스캔, 다시 한번 트리거를
레킹 버스트!
이렇게 하면은 필살음까지 즐겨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DX 지드라이저를 살펴봤고요. 이 지드라이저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앞서 보았던 이 솔리드 버닝 세트라던가 이렇게 아크로 스매셔 세트라던가 그리고 매그니피센트 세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각종 울트라맨 지드의 폼 체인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중 한 가지만 한번 선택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지금 손에 쥐고 있는 매그니피센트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아까 전과 동일하게 제로 캡슐 기동하고요. 세팅. 그리고 울트라의 아버지 캡슐도 기동해서 세팅. 그리고 지드라이저를 준비. 당겨주시고 스캔, 스캔.
퓨전 라이즈! 울트라맨 제로, 울트라의 아버지! 울트라맨 지드 매그니피센트!
자, 이렇게 울트라맨 지드 매그니피센트로도 변신을 시킬 수 있습니다. 웅장하다, 그야말로 웅장한 그런 매그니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도 이렇게 괴수 캡슐이 있습니다. 괴수 캡슐 중에는 이렇게 제톤 캡슐이 있는데요. 제톤 캡슐도 기동, 세팅, 그리고 킹조 캡슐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기동해서 세팅, 그리고 지드라이저를 기동, 그리고 스캔.
퓨전 라이즈! 제톤 킹조. 울트라맨 베리안 페다니움 제토.
자, 이렇게 또 다른 변신 상태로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괴수의 합체 형태라고 보는 게 좀 더 맞겠죠. 그래서 울트라맨 혹은 이제 괴수 변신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지드와 함께 싸워주었던 울트라맨 제로의 변신기가 있습니다. DX 울트라맨 제로 아이 네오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한 변신 시퀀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앞서 보았던 지드라이저와 합체해서 또 다른 변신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것이 바로 울트라맨 제로의 변신기입니다. 선글라스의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을 이렇게 또 보게 되면은 이쪽도 굉장히 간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LR 건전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시트지 있죠? 이 절연지만 분리를 시켜주게 되면은 이렇게 기동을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현재 뒤쪽을 보더라도 이렇게 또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도 이렇게 기동해주면 기동 사운드가 나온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이 울트라맨 제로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오른쪽에 자리하고 있는 스위치를 눌러주면 됩니다. 당연히 변신할 때는 눈 쪽에다가 딱 대고서 변신해주는 게 맞겠죠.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은
나는 제로, 울트라맨 제로다.
나는 제로, 울트라맨 제로다 라는 음성과 함께 이렇게 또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까 전에 보았던 이 지드라이저에다가 장착을 시켜서 또 다른 변신으로도 즐길 수가 있다는 점이죠. 제로 아이를 구입하시게 되면 이렇게 긴가와 오브의 힘이 들어가 있는 뉴 제너레이션 캡슐 알파가 들어가 있는데 이 알파를 기동을 해서 너클의 장전, 그리고 울트라맨 빅토리아, 울트라맨 X의 힘이 담겨있는 뉴 제너레이션 캡슐 베타가 있습니다. 이쪽도 기동, 장착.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트리거를 눌러서 기동, 그리고 스캔.
네오 퓨전 라이즈 뉴 제네레이션 캡슐 알파 베타.
울트라맨 제로 비욘드.
자, 이렇게 해서 울트라맨 제로의 한층 강화된 업그레이드 형태 울트라맨 제로 비욘드로 변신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과 동일하게 한 번 더 트리거를 눌러서 또다시 스캔을 해주면 필살기가 나갈 수 있습니다.
벌키 코러스.
자, 이렇게까지 필살기 음성도 전부 다 들어봤습니다. 나쁘지 않죠? 자, 이렇게 대략적인 DX 완구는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액션 피규어를 하나 열어서 어떻게 가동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동형이기 때문에 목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깨가 위로 올라간다. 그리고 앞뒤로 가동한다 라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팔꿈치 가동도 있기 때문에 나름의 가동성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 손바닥도 이렇게 약간의 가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손 그리고 주먹손의 형태로도 충분히 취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리 가동은 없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그리고 옆쪽으로 크게 벌어진다. 그리고 무릎 가동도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발목 가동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발목 가동도 볼관절이기 때문에 약간씩 약간씩 접지할 수 있게끔, 그리고 크게 크게 회전한다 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가동되는 부분을 최대한 가용해서 이렇게 특수 액션 포즈, 광선을 날리는 형태로도 충분히 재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렇게 소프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도 가볍게 가지고 놀 수 있을 만큼 약간씩의 가동과 허리 가동, 그리고 굉장히 소프트한 형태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던지고 가지고 놀아도 아니면 이렇게 잡아 당겨도 그렇게 크게 무리 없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지드 프리미티브가 있고요. 그리고 괴수의 형태인 이 고모라라는 친구도 있습니다. 나름 전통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당연히 고모라라는 친구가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울트라맨 지드의 재방영 그리고 상품이 재발매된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울트라맨 지드를 다시 한번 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울트라맨이 어떤 작품인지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울트라맨 시리즈는 계속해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KBS 키즈 채널 그리고 울트라맨 공식 유튜브도 많은 사랑 그리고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슈퍼 히어로 홀릭 TV의 라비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